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학원생이 처음으로 manuscript를 작성할 때 흔히 하는 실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처음 manuscript 작성하는 대학원생들뿐만 아니라 사실 우리가 manuscript를 많이 작성해 본 대학원생들이나 혹은 연구원들도 자기도 모르게 그 이렇게 manuscript를 작성하는 실수를 하곤 합니다. 그게 어떤 건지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요. 그 이게 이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 출발을 하냐면은 manuscript 작성할 때 독자, 즉 readers 중심으로 작성하느냐, 아니면 저자, 즉 manuscript를 작성하는 자기 자신이죠. 그 대학원생 중심으로 작성하느냐, 이 태도를 어떻게 가지느냐, 무엇을 중심으로 해서 manuscript를 작성하느냐에 따라서 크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독자 중심으로 작성한다는 건 뭐고 저자 중심으로 작성한다는 건 뭘까? 그것을 한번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것을 이미 잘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지금 이게 무슨 얘기냐 하고 또 생각하는 대학원생도 있을 텐데, 먼저 독자 중심은 뭐고 저자 중심은 뭔지에 대해서 일종의 정의를 한번 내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독자 중심으로 manuscript를 작성한다는 것은 독자가 최소한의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논문에서 최대한의 정보를 정확하게, 빠르게, 쉽게 습득할 수 있도록 논문을 작성해야 된다는 거죠. 즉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논문을 읽을 때 그 논문으로부터 무엇을 원하는지를 생각해 보면 쉽죠. 우리가 논문을 읽을 때 그 논문에 많은 시간을 쓰고 싶어요? 아니면 최소한의 노력을 쓰고 싶어요? 당연히 최소한의 시간과 노력을 쓰고 싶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논문에서 최대한의 정보를 정확하게, 빠르게, 쉽게 습득하기를 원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원하는 그것, 우리가 독자로서 원하는 그것, 그게 바로 독자 중심인 거죠. 그래서 독자 중심으로 논문을 작성한다는 것은 독자 입장에서 최소한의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우리가 작성하는 이 논문에서 최대한의 정보를 정확하게, 빠르게, 쉽게 습득할 수 있도록 논문을 작성해야 되겠죠. 그 지금 들어보면 뭐 당연한 얘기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당연한 걸 우리가 논문을 작성할 때 실제로 이렇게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그 경우가 뭐냐면 바로 저자 중심으로 논문을 작성하는 건데요. 그것은 저자의 시간과 노력을 최소화하면서도 임팩트가 더 높은 저널에 게재될 수 있도록 논문을 작성하는 거겠죠. 그 이것도 생각을 해보면 이 어프로치가 틀렸다고 말하기는 힘들죠. 당연히 우리 입장에서는, 이 저자의 입장에서는, 이 대학원생 입장에서는 자기 시간을 최소화하고 노력도 최소화하면서도 더 임팩트가 더 높은 저널에 게재될 수 있으면 최상이겠죠. 하지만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보면 확연하게 차이가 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특히 manuscript를 한 번도 작성해보지 않은 대학원생은 자기가 처음에 manuscript 작성할 때 자기도 모르게 이 저자 중심으로 manuscript를 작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사실은 여기서 어, manuscript 작성할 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거는 manuscript뿐만 아니라 뭐 발표 준비라든지 발표를 한다든지 할 때도 독자 중심이냐 저자 중심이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독자라기보다는 청자가 되겠죠. 그러니까 자기 발표를 듣는 사람 중심으로 하느냐 아니면 발표자 중심으로 하느냐.
똑같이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하다못해 보고서라든지 이메일, 뭐 문자라든지 카톡, 여하튼 나로부터 뭔가 글을 쓰는 사람으로부터 다른 사람으로 전달될 때에 글을 쓰는 사람 중심이냐 아니면 그 글을 받아보는 사람 중심이냐에 따라서 그 글의 성격이라든지 퀄리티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대학원생이 독자 중심으로 글을 쓰려고 하느냐, 저자 중심으로 쓰려고 하느냐에 따라서 실질적으로 어떠한 차이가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실질적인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를 들어서 논문을 작성할 때 그 experimental 섹션을 쓴다든지 혹은 result and discussion 섹션을 적을 때에 대학원생이 독자 중심으로 생각을 안 하면 자기도 모르게 어떻게 적냐면은 자기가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인 부분을 더 양을 많이 적는 경향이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를 들어서 experimental의 아이템이 뭐 A, B, C 이렇게 세 개가 있다고 했을 때에 이 학생이 이제 A 실험을 하는데 그 굉장히 시간을 많이 들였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거 하는데 한 석 달을 들였어요. 그 다음 B는 하는데 뭐 하루만 했어요. 그 C는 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한, 한, 한 달 정도 들였어요. 그러면 이 학생은 자기도 모르게 어떻게 적냐면은 A의 양을 아주 많이 적고 자기가 실제로 많이 하고 시간도 많이 들였고 하니까 그 다음 B는 조금 적고 그 다음 C는 조금 더 많이 적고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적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그 experimental 뿐만 아니라 result and discussion도 마찬가지죠. Result and discussion에 예를 들어서 result가 어떤 아이템이 일 번이 있고 이 번이 있고 삼 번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학생은 자기가 적어올 때 어떻게 하냐면 자기가 시간을 많이 들인 부분에 대해서는 예를 들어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생각을 많이 하고 논문도 많이 찾고 해서 이 부분을 실제로 들인 시간이 요만큼이란 말이에요. 실제로 들인 시간이. 그 다음에 이 번은 실제로 들인 시간이 예를 들어서 조금밖에 안 돼요. 삼 번은 들인 시간이 더 작아요. 그러면 학생이 이제 어떻게 result and discussion을 적냐면은 일 번을 굉장히 많이 적죠. 똑같이 이거의 프로포션에서 굉장히 많이 적죠. 그 다음에 이 번을 조금 적게 적죠. 자기가 시간을 적게 썼으니까. 삼 번을 좀 더 적게 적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자기가 쓴 시간과 노력이 기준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 독자 중심으로 논문을 작성할 때, manuscript 작성할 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럴 때는 그 대학원생이 실제로 각 아이템의 시간을 얼마나 썼느냐, 그거는 전혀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 독자 입장에서는 대학원생이 여기 A, B, C에 석 달, 하루, 한 달을 썼는지, 그 다음에 result and discussion에 첫 번째 섹션에 시간을 이렇게 많이 들였고 두 번째 섹션에 적게 들였는지 이거는 전혀 알고 싶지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거든요. 그 독자 입장에서는 뭐를 알고 싶을까요? 이렇게 보면 최소한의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최대한의 정보를 정확하게 빠르게 쉽게 습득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쉬운 experiment를 봤을 때에 이렇게 A, B, C가 있다고 했을 때에 양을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순서조차도 A, B, C로 할 필요 없죠. 자, 균형을 맞춰야 되겠죠. 그래서 독자가 봤을 때에 제일 이해하기 쉬운 게 B를 먼저 말하고 C를 말하고 그 다음에 A를 말하는 게 좋겠다 그러면 B를 먼저 말하고 그 다음에 C를 말하고 A를 말하고 순서 자체도 이렇게 해야 되고 experimental에 그 다음에 양 자체도 이거를 독자들이 봤을 때 가장 합리적으로 양을 최대한 맞춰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균형을 생각해야 되겠죠. 독자 입장에서 experiment를 봤을 때 자기들이 이 실험을 하게 되면 이거를 그대로 재현할 수 있도록, 따라할 수 있도록 이 안에 내용이 균형이 맞아야 될 거고 이런 거를 생각해서 써야 되겠죠. 독자 중심으로 experiment를 쓴다면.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result and discussion도 마찬가지죠. 이거를 일 번을 길게 쓰고 이 번을 길게 쓰고 삼 번을 길게 쓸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찬가지로 이 순서도 마찬가지예요. 꼭 일 번, 이 번, 삼 번이 안 될 수 있어요. 근데 일 번, 이 번, 삼 번이 순서가 맞다고 칩시다. 그렇게 했을 때에도 양이 균형이 맞아야 되겠죠. 일 번, 이 번, 삼 번이. 그 다음에 이 논문의 내용을 잘 이해하고 전체의 토픽을 잘 설명할 수 있도록 이 양이 적당히 균형을 맞춰서 제시가 돼야 되겠죠. 그게 바로 독자 중심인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뭘 했느냐는 전혀 중요하지 않다. 독자한테는. 독자는 뭘 알고 싶다? 이 논문에서 말하고 싶어 하는 바를 최대한 빠르게 쉽게 습득하고 싶은 게 독자가 원하는 거다. 그래서 experimental이든지 results and discussion이든지 혹은 뭐 다른 모든 논문의 아이템들도 다 마찬가지죠. 독자가 최소한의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최대한 빠르게 정확하게 쉽게 습득할 수 있도록 그게 목표가 돼서 논문을 작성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대학원생이 처음 manuscript 작성할 때 흔히 하는 실수 일 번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 시발점이 뭐냐면은 결국에는 독자 중심으로 작성하느냐 저자 중심으로 작성하느냐인데, 대학원생이 처음 작성할 때는 저자 중심으로 작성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작성하느냐? 자기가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인 부분을 더 자세하게 더 많이 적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Experimental 같은 경우에는 독자가 실험 결과를 재현할 수 있도록 균형을 생각해서 해야 되고 순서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Result and Discussion 같은 경우에 논문의 주요 논점을 최대한 빨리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배열을 하고 작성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의 핵심은 항상 논문을 작성할 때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독자가 갑이기 때문에 독자 중심으로 작성해야 된다. 그러니까 저자 중심으로 작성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